육 교시 삼수선 정리와 정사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수선 그러면 세 개의 수선? 어, 수선이 세 개 있는 것에 대한 어떤 내용이 있을 거고요. 정사영, 정사영 우리 뭐라 그러죠 이거? 그렇죠. 그림자 그러죠? 네, 그림자에 관련된 그런 얘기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알면 좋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직선이 평면상에서 만나는 두 직선과 각각 수직이면 직선과 평면은 수직입니다. 그랬네요. 그렇죠. 네, 당연한 얘기예요. 그죠? 직선이 평면상에서 만나는 두 직선과 수직일 때, 그러니까 평면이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에 평면상에서 만나는 두 직선이 있는데 이렇게, 네, 이 직선이 수직입니다. 그럴 때 또 여기에 위에서 한 점이 있어서 이렇게 수직이 내려온다는 거죠. 그럴 때 이 직선과 평면 자체도 수직이다. 음, 이건 우리가 나중에 가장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는 거. 네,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뭐 연필을 노트에다가 꼽아보세요. 그렇죠. 그게 구십 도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두 번째, 그림자의 면과 수직이 되게 똑바로 빛을 비추었을 때 생긴 그림자를 정사영이라고 합니다. 그렇네요. 자, 어떤 물체가 공중에 떠 있고 햇빛이 땅에 수직으로 비추고 있을 때 이 물체가 땅에 만드는 그림자를 예, 이 물체의 정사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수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 포인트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와, 자, 그러면 평면이 있고, 이제 우리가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자, 평면이 있고, 자, 이 평면이 우리가 알파예요. 자, 그 다음에 평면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가 있고, 네, 여기 어딘가에 P점이 있고, 그 다음에 평면 알파 위에 있는 직선 L에 대하여 여기 어딘가 L이 있었어요. 네, 요건 직선 L입니다. 자, P에서 직선 L에 그은 수선의 발을 A라고 한다. 네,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여기에 구십 도가 생겨서 이 수선의 발을 A라고 하고, 그 다음 평면 알파 위에 점 A를 지나고 직선 L과 수직인 직선 M을 긋는다. 이렇게 그었을 때 얘는 서로 수직이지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점 P에서 이 직선 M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립니다. 그랬을 때 이것을 O라고 한다면 네, 피오와 평면 알파가 서로 수직이 되더라. 이것이 삼수선의 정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한번 직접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선생님 근데요, 처음에 P에서 예, 직선 L에 대해서 선을 그었을 때 이 구십 도 되는 부분에 많이들 네, 의심을 하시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평면상에서 봤기 때문이지 공간상에서 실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신다면 네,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또한 이 삼수선 정리를 변형한 것도 있네요. 자, 보니까 보니까 피오와 알파가 수직, 피오 얘지요. 피오와 평면이 수직이고 또 L과 오에이, 오에이가 수직이면 피에이와 L도 수직이다. 어, 그쵸? 네, 됩니다. 그 다음에 피오와 알파가 수직이고 피에이와 L이 수직이면 L과 M, L과 M도 수직이다. 그렇죠. 여기 수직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변형한 그런 정리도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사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사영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그림자입니다. 그쵸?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필 있지요. 자, 이 연필을 옆으로 뉘어서 맨 위에서 수직으로 햇빛을 비추게 되면 그림자가 어떻게 생길까요? 연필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비친다는 거죠. 그러면 그림자가 어떻게 생겨요? 그렇죠. 선으로 생기겠지요. 그런데 연필을 똑바로 딱 세워서 여기서 이렇게 비추게 된다. 그러면 뭐가 생깁니까? 그렇죠. 점이 생기겠지요. 그래서 예, 그림자 이 정사영은 그죠? 어떻게 비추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을 가질 수 있더라. 이런 특징을 우리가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 가지 그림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쵸? 점을, 점의 정사영은 점이고 선의 정사영은 선이었고요. 곡선도 그대로 보이죠? 그죠? 그 다음 삼각형도 밑에 그대로 보입니다. 그죠? 네, 이렇게 평면에서 보이는 것들은 그대로 예, 보이게 되더라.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그림자들이 항상 어때요? 그렇죠. 이 차원이에요. 그죠? 평면이란 얘기입니다. 그죠? 그림이 이 차원적 평면입니다. 또한 자, 이렇게 비추었을 때의 각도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대요. 자, 그 각은 중요 포인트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선분 에이비의 평면 알파 위의 정사영을 알파 다시 베타 다시 이라 하고 직선 에이비와 평면 알파가 이루는 각을 네, 세타, 보통 세타라고 읽어요. 요거 네, 세타 네, 이렇게 영어의 그 번데기 발음이라 그러죠. 무음이라 하는, 네, 이걸 세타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떻게 했느냐? 에이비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공식 아니에요. 그죠? 네, 사인 코사인에 대해서 우리가 따로 배울 테니까요. 에이비 코사인 세타다. 두 번째, 자, 평면 알파 위에 도형 F가 있는데요. 자, 이 F가 뭐예요? 타원이죠, 지금. 그쵸? 네, 타원입니다. 그런데 이거 정사영을 비췄어요. F-라 하고 F와 F-의 넓이를 각각 S와 S-라 했을 때 알파와 알파 다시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 하면 S-는 다음과 같다 그랬는데요. 자, 이 타원을 비췄을 때 정사영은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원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뭐가 달라요? 넓이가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넓이 S-는 처음 넓이의 뭐다? 코사인 세타더라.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더 깊게 들어가는 건 좀 그렇고요. 음, 기본적인 내용 정도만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수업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수선 정리가 있었습니다. 자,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와 평면 알파 위에 있는 직선 L에 대하여 그 어떤 수선의 발을 A라고 놓고 다시 그 A를 지나면서 직선 L의 수직인 M을 그려서 P에서 M에다가 수선을 내렸을 때에 그 수선의 발을 O라 했을 때 피오와 알파, 네, 이것이 수직이더라. 그것을 변형한 것도 예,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다라는 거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선분 에이비의 평면 알파 위에 정사영을 A B 라 할 거고 직선 에이비와 평면 알파가 이루는 각, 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구하는 공식 예, 에이비 코사인 세타였다. 또 자, 평면 알파 위의 도형 F, 자, 이것을 정사영을 비췄을 때를 예, F 다시, 그래서 넓이를 처음 걸 S, 두 번째 걸 S 다시 했을 때 S 다시의 넓이는 S 코사인 세타더라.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